자, 점검 요령은 똑같죠? 외부 소자가 먼저 연결되는가 제대로 연결되는가를 확인하고 그 다음 내부의 연결이 제대로 되는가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PB0는 1번과 3번에 연결됐네요. 그래서 1번과 3번 사이를 V자 테스트로 측정하고 소리가 바로 나죠, 그죠? 이걸 눌렀을 때는 소리가 꺼지는 걸 확인하고요. 그 다음 PB1은 2번과 3번이죠. 점검하기가 좋습니다. 2번과 3번의 V자 테스트를 갖다 대고 소리가 안 나죠? NO이기 때문에 누르면 소리가 나는 걸 확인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GL과 RL은 4번, 6번, 5번, 6번에 연결이기 때문에 4번, 6번에 갖다 대고 내부를 풀어서 드라이버로 쇼트시켜서 V자 테스트로 그 내용을 연결된 상태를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RL은 6번과 7번에 V자 테스트를 갖다 대고 뚜껑을 열고 내부를 쇼트시켜서 연결 상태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건 앞에 부분의 영상이 잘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내부 회로가 제대로 연결된 걸 확인하셔야 되는 거죠? 내부 회로가. 자, 그래서 퓨즈 2차에서 1번과 31번, 43번 연결된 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퓨즈 2차와 1번 단자와 31번과 43번이 연결되시면 소리가 나겠죠? 그래서 퓨즈 2차를 갖다 댄 상태에서 단자 1번에 소리 확인하시고, 그 다음 31번 단자, 43번 단자 이렇게 연결 상태를 V자 테스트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도 동일한 방법으로 확인을 해 나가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주회로는 V자 테스트로 확인하지 않고 실제 결선 상태를 다시 육안으로 한번 보면서 제대로 연결되는가를 보시고, 특히 색깔이 맞춰서 연결되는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고요. 작업 내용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앞에 내용과 동일하겠습니다.